플랫폼 성장과 함께하는 크립토 복리자 벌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 SNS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과연 내가 제대로 투자하긴 한 걸까 궁금할 땐 확인해 보는 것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금융 전문가도 아니고 투자 조언도 아니라는 점을 전달드립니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 검토는 꼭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크립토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플랫폼만을 전문으로 다루는데요. 투자라는 건 자산의 위험을 노출시켜 이익을 취해야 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원금 손실은 언제든 있을 수가 있으며 이를 대비하지 않는 예금은 크나큰 후회와 원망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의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있으며 참여할지 아니면 포기할지는 스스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고수에게는 빛과 어둠이 있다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라며 출금이나 세부사항은 카페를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투자란 확률입니다. 내가 가진 자금을 어디에 넣었을 때 성공할 수 있을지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뉴스를 보고 주변 말을 듣고 될 것 같아, 돈 벌 것 같아 같은 감으로는 이룰 수가 있습니다.
100번을 도전해서 10번 모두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승률을 높여 이익을 내야 하는 일입니다. 한두 번 해보고 안 돼, 이런 마음가짐으로는 천재가 와도 자산을 키울 수 없습니다. 한두 번의 확실한 결과가 아니라 총 횟수를 따져서 이익이 났는지 손해가 났는지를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패시브 인컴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초보자의 가장 큰 문제는 손해에 대한 거부감입니다. 고치는 게 도움이 되고요. 투자는 단기가 아니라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getminecore MC 자체 코인으로 복리가 적용시킨 시스템입니다. 이자는 낮지만 referral로 보완하는 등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 출금 해보겠습니다. 우선 유선 가서 재충동 클릭을 하시고요. USDT 하나를 고르고 이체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내 계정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주의점은 최소 예금액 100달러 부터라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채굴 가서 약속 누르고 입금액 100 입력을 한 다음 확인. 그러면 계획은 완료가 됩니다. 이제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컴퓨터 누르면 3분 대기가 있는데요. 완료가 되면 MCE라는 자체 토큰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 획득 가서 5달러 보상을 받으시고요. 현금 캐러셀 가서 복권 하나 들어오게 됩니다. 스타트 누르고 보상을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출금입니다. 홈페이지 가서 청구를 하시고요. 다시 유사로 가서 철수, 그 다음 USDT 둘 중 하나를 고르고 최소 입금액 30 입력하고 보안 비밀번호, 이메일 인증 등을 진행을 하시면은 요청은 완료가 됩니다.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2일 걸렸습니다. 스스로 5% 나가지만 예금시 5달러, MC 그리고 무료 USDT 지급 등 많은 부분에서 플러스 요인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가 완료가 되었을 뿐입니다. 저의 예금은 100달러, 이 중에서 겨우 28%를 돌려받았을 뿐입니다. 다음 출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와 연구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 SNS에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의견도 나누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였습니다.
된다, 된다, 된다!